22권은 일리아스에서 클라이맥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헥토르가 죽음으로써 아킬레우스의 분노도 어느 정도 해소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킬레우스에게 쫓기던 트로이 전사들이 트로이 성 안으로 들어가 땀을 식히고 숨을 돌리고 있는 동안 그리스 전사들은 트로이 성벽을 향해 접근해옵니다. 그러나 헥토르는 성 안에 들어가지 않고 성문 앞에 버티고 서 있습니다. 안테노르로 변신해 아킬레우스를 유인했던 아폴로는 아킬레우스에게 자신이 신이고 그를 유인했음을 털어놓습니다. 이에 아킬레우스는 크게 화를 내며 아폴론에게 복수할 수만 있다면 복수하고 싶은 심정이라고 말하고 나서 트로이 도성으로 달려갑니다. 트로이 성벽으로 달려오는 아킬레우스를 본 트로이 왕 프리아모스는 성문 앞에 버티고 서 있는 아들 헥토르에게 헥토르보다 더 강한 아킬레우스에게 맞서지 말라고 설득합니다. 프리아모스는 또 라오토에가 낳은 아들 위카온과 폴리도로스가 보이지 않자 그들이 진중에서 살아있다면 청동과 황금을 주고 구해올 수 있지만 죽어서 하데스의 집에 가있다면 그들의 어머니인 라토오에와 자신에겐 슬픔만 남게 되리라고 비통해합니다. 그러면서 트로이아인들을 구하고 아킬레우스에게 영광을 주지 않기 위해 성벽 안으로 들어오라고 애원합니다. 그는 트로이가 함락되었을 때의 불행한 상황들을 그리며 괴로워했으며 전쟁에서 젊은이는 죽음조차 어울리지만 자신처럼 늙은 노인은 죽어서 시신이 갯떼에게 욕보이게 된다면 가장 비참한 일일 것이라고 비통해했으나 헥토르의 마음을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헥토르의 어머니 헤카베가 어릴 적 헥토르에게 먹였던 젖을 주던 가슴을 풀어헤치며 애원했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20권에서 아폴로는 헥토르에게 아킬레우스에게 먼저 싸움을 걸지 말고 기다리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러나 헥토르는 결국 여러 사람의 조언을 무시하고 자신의 용맹함만을 믿고 결국 죽음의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헥토르는 성문 앞에서 아킬레우스를 기다리며 만약에 자신이 성 안으로 들어간다면 자신에게 성 안에서 그리스 군을 방어하라고 조언한 폴리다마스를 떠올리며 그에게 무시당할 것을 걱정하면서도 한편으로 그의 조언을 듣지 않은 것을 속으로 후회합니다. 헥토르는 리더로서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결국 위험한 선택을 한 것입니다. 헥토르의 머릿속에 여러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갑니다. 아킬레우스에게 싸움의 발단이었던 헬레네와 그녀가 가지고 온 모든 재물을 돌려주고 트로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을 양분한다고 제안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으나 아킬레우스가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 분명하므로 싸울 수밖에 없다고 마음속으로 생각합니다. 심리전에서도 헥토르는 이미 아킬레우스에게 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헥토르가 이런저런 생각으로 혼란한 가운데 아킬레우스가 헥토르를 향해 창을 휘두르며 돌진해 오자 헥토르는 성문을 뒤로 한 채 달아나기 시작했고 아킬레우스는 그의 뒤를 쫓습니다. 성벽 밑을 쫓고 쫓기는 장면을 호메로스는 매가 비둘기를 쫓는 것에 비유했습니다. 그들은 스카만드로스의 두 수원이 솟아오르는 곳에 이르렀는데 그중 하나에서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더운 물이 나온다고 표현되어 있는데 아마 온천이 아닌가 추측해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얼음처럼 차가운 물이 흘러내리는데 그곳 샘물 옆에는 빨래터가 있어서 트로이아 여인들이 평화롭던 시절 빨래를 하던 곳이라고 합니다. 평화롭던 시대를 회상하는 헥토르의 마음은 무거워집니다. 그들은 빨래터를 지나 경주를 하듯이 빠른 걸음으로 성벽 주위를 세 바퀴나 돌았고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제우스는 신에게 제물을 잘 바치던 헥토르 때문에 마음이 아파합니다. 그러면서 신들에게 헥토르의 운명을 어떻게 할 것인지 결정하라고 합니다. 제우스의 말에 아테네가 이미 운명이 결정되어 있는데 무슨 얘기를 하는 것이냐며 따져 묻자 제우스가 아테네가 원하는 대로 하라고 하자 아테네는 올림포스에서 훌쩍 뛰어내립니다. 헥토르는 성벽 안쪽으로 돌았고 아킬레우스는 트로이 전사들의 공격을 피해 성벽 바깥쪽으로 돌면서 서로 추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킬레우스는 다른 그리스 전사가 헥토르를 공격하지 않도록 신호를 보냅니다. 자신의 손으로 헥토르를 죽이기 위해서입니다. 그 둘이 네 번째로 샘물가에 이르렀을 때 제우스가 아킬레우스와 헥토르의 죽음의 운명 두 개를 올려놓았는데 헥토르의 운명의 날이 기울어져 하데스의 집으로 떨어지자 아폴로는 헥토르의 곁을 떠나고 아테네는 아킬레우스에게 나타납니다. 아테네는 아킬레우스에게 헥토르가 죽음의 운명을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니 숨을 돌리고 있으면 자신이 헥토르에게 가서 아킬레우스와 싸우도록 설득하겠다고 합니다. 아테네의 말에 아킬레우스는 흐뭇한 마음으로 휴식을 취했고 헥토르의 동생 데이포보스의 모습으로 나타난 아테네는 헥토르에게 같이 아킬레우스에게 맞서자고 하였고 자신이 먼저 앞장서 갑니다. 헥토르는 아킬레우스에게 다가가서 둘 중에 한 명이 죽으면 무구만 벗기고 시신은 각자의 진영에 돌려주자는 제의를 합니다. 아킬레우스는 헥토르의 제안을 거절하고 창을 던졌으나 헥토르가 피하였고 떨어진 창은 아테네가 다시 주어 아킬레우스에게 돌려줍니다. 이번에는 헥토르가 아킬레우스에게 창을 던졌으나 아킬레우스의 방패 한복판을 맞은 창은 튕겨져 나갔고 다른 창이 없었던 헥토르는 데이포보스에게 창을 달라고 소리쳤으나 그는 없습니다. 데이포보스가 없어진 것을 알고 아테네가 자신을 속였다고 생각한 헥토르는 죽음의 운명을 피할 수 없음을 직감합니다. 헥토르는 어차피 죽을 운명이라면 후세 사람들도 들어서 알게 될 큰일을 하고 나서 죽겠다고 다짐합니다. 헥토르는 허리에서 날카로운 칼을 빼어들고 아킬레우스에게 달려들었고 분노에 가득 찬 아킬레우스도 창을 들고 달려듭니다. 아킬레우스는 헥토르가 파트로클로스에게 빼앗은 무구를 입고 있어서 공격할 곳을 찾지 못했으나 목구멍만은 드러나 있음을 알고 그곳을 창으로 찔렀고 창끝이 목을 뚫고 나갑니다. 아킬레우스는 죽음을 앞둔 헥토르에게 말하기를 파트로클로스는 그리스 진영에서 후하게 장례를 치를 것이나 헥토르는 개 떼와 새 떼에 찢겨지게 될 것이라고 악담합니다. 헥토르는 죽어가면서 자신의 시신을 보상을 넉넉히 받고 부모님이 장례를 치르고 화장할 수 있게 해달라고 애원합니다. 아킬레우스는 어떤 후한 보상금을 가져온다고 하여도 헥토르의 시신을 돌려주지 않을 것이며 개떼와 새떼가 뜯어먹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헥토르는 아킬레우스가 죽음의 운명을 맞는 날 자신에게 저지른 행동 때문에 신들의 노여움이 내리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경고한 후 숨을 거둡니다. 아킬레우스는 자신의 죽음은 언제든 받아들이겠다며 헥토르의 시신에서 무구를 벗깁니다. 그리스 전사들은 헥토르의 체격과 당당한 모습을 보고 감탄합니다. 그리스 전사들은 헥토르의 시신을 찌르면서 훼손시킵니다. 헥토르의 두 발을 가죽끈으로 묶고 전차에 매달아 머리가 뒤에서 끌려오도록 한 후 말을 몰아 달리니 헥토르의 머리카락은 먼지투성이가 됩니다. 그 모습을 본 어머니 헤카베는 머리털을 쥐어뜯으며 통곡합니다. 아들의 죽음도 못 견딜 만큼 괴로운데 시신까지 훼손되는 모습을 보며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아무리 아킬레우스가 복수심에 불타고 있었다고 하지만 이 장면에서 잔인함이 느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 프리아모스와 트로이 백성들은 모두 괴로움으로 통곡을 합니다. 어머니 헤카베는 괴로움으로 눈물을 흘리고 있으나 헥토르의 아내 안드로마케는 아직 헥토르의 죽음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안방에서 꽃무늬 자수를 놓고 있었으며 하녀들에게 헥토르가 싸움에서 돌아오면 씻을 수 있게 물을 데워놓으라고 일러둡니다. 그러나 성탑에서 들려오는 통곡 소리에 놀라 실이 감긴 북을 손에서 떨어뜨렸으며 무슨 일인지 알아보려 방을 나섭니다. 안드로마케는 헥토르의 자존심이 그를 끝장내지는 않았는지 걱정합니다. 헥토르의 죽음으로 인해 여러 사람들이 비탄에 빠집니다. 안드로마케는 성탑에서 헥토르의 시신이 끌려가는 것을 보고 정신을 잃습니다. 깨어난 안드로마케는 헥토르 없이 성장해 나갈 아들 아스티아낙스와 자신이 앞으로 겪게 될 어려움을 생각하면서 비탄에 빠졌고 다른 여인들도 고통과 슬픔으로 통곡합니다. 일리아스 22권에서는 아킬레우스와 헥토르의 1대1 대결에서 헥토르가 죽음을 맞이하는 과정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상 일리아스 22권을 요약한 내용이었습니다.